음식은 궁합이다. 궁합 맞춘 건강 음식 김소형의 궁합 요리. 오늘의 궁합 요리는 양파 장아찌. 근데 그냥 양파 말고 햇양파가 나왔더라고요. 시장에 갔더니 이렇게 노릇노릇 하얀, 그냥 생으로 먹기에도 참 좋은 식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그냥 먹기에는 너무 좀 아릴 것 같고 매운맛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장아찌로 먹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생으로 아삭하게 먹는 짜지 않는 햇양파 장아찌 소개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장아찌를 맛있게 하는 저만의 꿀팁도 제가 전해 드릴게요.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 양파, 청양고추, 양조, 간장, 설탕, 식초, 소주, 다시마 육수 준비하면 됩니다. 껍질 보시면 얇아요. 그리고 하얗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갈색 껍질의 저장용 양파하고는 생김새도 다르잖아요. 저장용 양파는 만생종이라고 그래갖고 수확하고 나서 밭에서 몇, 며칠 동안 말리면서 껍질이 이렇게 갈색으로 변하고 단단해져요. 하지만 이 새 양파는 그냥 수분이 많고 이렇게 들고 있어도 말랑말랑 수분도 많고 단맛이 강합니다. 그 얘기인 즉슨 맛은 좋지만 저장성은 좀 떨어지겠구나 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렇게 장아찌 담가두면 이 봄 사이에 좀 짧게 나왔다가 샥 없어지는 아주 아삭하고 다른 햇양파를 정말 즐길 수 있는 그런 계절이 바로 요 계절입니다. 딱 한두 달만 즐길 수 있어요. 오랫동안 보관할 수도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난 껍질만 까도 막 눈물 뚝뚝 흘리잖아. 매운 여름 양파 나 겁나 한다면 바로 이 햇양파를 가지고 장아찌 담가서 한번 맛있게 드셔보세요. 아셨죠? 이 햇양파 깨끗이 씻고 껍질 까서 준비했습니다. 보기만 해도 굉장히 신선하죠. 근데 이 껍질 제가 이렇게 깠는데 요거 버리지 말고 육수 낼 때 사용하세요. 어휴, 다 흙 묻었는데 물론 깨끗하게 씻어서 말려서 <laughs> 보관하셔야 되죠. 장아찌 담그실 땐 채소에 가급적이면 물기 없도록 잘 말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기에 젖어 있게 되면 아삭한 감이 좀 없고 물러질 수가 있거든요. 가장 좋은 건 채반 같은 데 올려서 시간을 충분히 두면서 물기 말려주시고, 나 시간 없다 그러면 깨끗한 타월로 닦아주시면 돼요. 양파 먹기 좋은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충분하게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썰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조금 크다 싶으시면 가운데 이렇게, 이렇게 토막을 내주시면 돼요. 냉장고에 있는 야채 다 털어갖고 넣으셔도 좋습니다. 파프리카 같은 것도 좋고. 자, 이렇게 채소는 이렇게 다 준비했거든요. 장아찌 국물로 넘어가면 됩니다. 그러기 전에 어우, 맵지도 않고 맛있어요. 눈물도 안 나고. 썰었는데 지금 눈물 하나도 안 났잖아요. 그죠? 장아찌 국물. 일단 설탕 먼저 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간장 부어서 설탕을 좀 잘 녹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설탕을 나중에 넣으니까 설탕이 이게 잘 녹았는지 어떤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설탕 먼저 넣고 간장 부어서 설탕이 녹는 거를 좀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준비한 식초 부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재료들이 들어갑니다. 제가 오늘 초간단, 국물 안 끓이고 그냥 부을 겁니다. 국물을 끓이지 않은 장아찌를 담그실 때는 두 가지가 꼭 필요해요. 끓이지 않은 장아찌 요리에서 제가 몇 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기억하세요? 바로 다시마 육수하고 소주입니다. 어? 왜 다시마 육수하고 소주를? 이유가 있어요. 이 다시마 육수는 간장을 적게 넣은 국물에 짠맛 대신 요게 들어가서 이렇게 감칠맛을 끌어올려주는 역할을 하고요. 맞대요, 페퍼야. <laughs> 소주는 이 내용물이 안 상하고 오래 가도록 하는 그런 보존제 역할을 한다는 말씀 드렸어요. 그래서 다시마 육수, 그 다음에 이 방부제 역할을 하는, 보존제 역할을 하는 소주 반 컵, 그 다음에 소금 조금 네 큰술 정도 해서 장아찌용 국물이 완성이 됐습니다. 근데 이 소주 넣게 되면 또 이거 어우, 장아찌 먹고 취하라고? 저장 기간 동안에 알코올은 다 날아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 우리는 끓이지 않을 거니까 잘 녹도록 섞어 주셔야겠죠. 자, 이렇게. 이제 채소를 이 열탕 소독한 병에 넣어 볼 텐데 여기에 어, 저만의 한 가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이거예요. 계피입니다. 이 계피를 장아찌에 넣는다고? 네. 이 계피하게 되면 장아찌에 골마지가 끼지 않도록 하는 보존제 역할도 하고, 우리 선조들이 왜 된장, 고추장, 뭐 간장 같은 술, 김치 이렇게 물기가 많은 저장 음식에 골마지 안 끼려고 계피, 또 건고추 이런 거 넣는데 다 공통점이 매운맛, 매운맛 지닌 재료를 한두 조각 정도 넣어두었거든요. 왜냐하면 이 매운맛 성분이 음식 안 상하도록 하는 이런 생활의 지혜로부터 비롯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특히 이 계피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그것도 수천 년 전부터 어, 일종의 천연 방부제의 역할로 두루 쓰였던 그런 식재료기도 하거든요. 게다가 이게 들어감으로써 이 장아찌의 그 고급진 단맛이 쫙 같이 끌어올려주는 펌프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달디단 굳이 매실청을 안 넣으셔도 쫙 고급진 단맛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고추도 색깔이 이뻐지죠. 이렇게. 자, 이렇게 양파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계피 있잖아요. 그거를 같이 넣어주세요. 계피. 자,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해서 양파. 그다음에 계피. 자, 이렇게 하고, 나는 계피가 없다 하시면 괜찮습니다. 계피가루 같은 것도 이 국물, 장아찌 국물에다 한두 스푼 정도 넣어서 부어주시면 돼요. 이 국물을 여기다 붓도록 하겠습니다. 끓이지 않고 장아찌 국물을 바로 장아찌 국물을 쫙 이렇게 채워주시면 돼요. 갈색 장아찌 국물이 양파를 적시고 있습니다. 지금.
자, 이뻐요. 쭉 됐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내용물이 쫙 잠기도록 붓고 나서 뚜껑 바로 덮고 냉장고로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한 반나절 정도 실온에 두셨다가 맛을 빨리 들인 다음에 냉장고에 넣으셔도 됩니다. 요거 바로 드셔도 좋고 한 시간 정도만 실온에 놨다가 그 맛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대박. 초간단이네? 안 끓이네? 근데 맛있어? 하실 거예요. 장아찌 담근 지 딱 한 시간 지났습니다. 아, 양파에 벌써 색깔이 그냥 이쁘게 잘 들었을 것 같죠. 수분이 워낙 많은 햇 양파라서 맛도 금방 잘 들어요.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지금 보여드릴게요. 한 시간밖에 안 지났는데 색이 좀 약간 들랑말랑 하고 있어요. 근데 먹을 수가 있습니다. 맨밥에다 먹어도 진짜 맛있거든요. 짜지 않아요. 그리고 초간단이잖아요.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리 들리세요? 맛 하나도 안 맵고 상콤하고 아삭하고, 일단 이 안에 여기 계피가 들어가 있잖아요. 계피, 계피. 계피가 들어가 있어서 고급진 단맛이 쫙 올라옵니다. 생으로 먹어야지 더 맛있는 양파, 햇양파 이거 맞습니다. 생으로. 음, 짜지 않으니까 그냥 막 들어가네. 음, 밥 한 숟가락만 먹고 올게요. 음, 너무 맛있다. 지금 여섯 개 담은 양이잖아요. 이거 한 달 안 갑니다, 여러분. 절대로 제가 장담합니다. 햇양파 장아찌 꼭 한번 해서 잡숴보세요. 혈관 건강에도 좋고 먹으니까 그냥 입맛이 살아나. 입맛 돋우는 정말 귀한 반찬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딱 요 계절에만 나왔다가 싹 사라지는 거니까 빨리 시장 가셔서 햇양파 주세요 하실 거죠? 댓글로 햇양파 사러 갈 겁니다 해주세요.